와, 끝도 없이 사람들이 보입니다. Success 둘째 날 아침이 밝았고요. 이 시간 저와 함께 배울 시간은 애터미에서 성공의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하는 오토판매사에 대해서 그 개념과 어떻게 하면 오토판매사가 되는지 저와 함께 40분 동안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제 소개를 잠깐 할게요. 저는 작년에 애터미에서 연소득 3억 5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와우. 와우. 이렇게 엄청난 소득을 받았던 제가 애터미 하기 전에 전직이 무엇이었을까요? 1번 교사, 2번 보험 판매업, 3번 주부, 4번 학생. 무엇이었을까요? 딩동댕 학생. 학생인데 그것도 유학생이라는 거죠. 근데 제가 어디를 유학했냐면 마이너스 37도 러시아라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추운 러시아를 왜 갔냐고 묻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정말 특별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남과 다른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난 러시아에서 8년 동안 유학생활 하면서 제가 딱 깨달은 건 세상은 넓고 시간은 많은데 할 일은 많은데 내가 원하는 time free, money free의 삶을 살려면 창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는 한국에 와서 창업거리를 찾을 때쯤, 찾고 있을 때쯤 제가 애터미를 만난 겁니다. 애터미는 무점포 무자본으로 내 손안에 플랫폼을 소유하는데 이 플랫폼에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구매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젊음을 애터미 플랫폼에 내가 결단하고 투자해야겠다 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인맥도 없고 영업력도 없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도 10개월 만에 오늘 같은 오토 판매사가 돼서 매달 200만 원이 따박따박 들어왔고요. 저는 젊은 제가, 능력도 없는 제가 이렇게 많은 소득을 버는 것도 너무너무 놀랍지만 더 깜짝 놀라는 것은 제가 이미 애터미로 11개국을 다녀왔다는 겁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전하는 글로벌 리더가 됐고요. 세상에 이런 일이나 가능할 이런 일이 왜 저한테 일어났을까요? 저는 제가 선택했던 이 직업의 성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애터미 했다고요? 직업을 구하기 어려워서? 아니죠. 저는 특별하게 살고 싶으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의 노동과 시간을 바꿔서 돈을 벌죠. 저는 부자들처럼 돈을 벌고 싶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총장님, 저도 이런 플랫폼을 소유했는데 이런 일이 생기지 않던데요? 당연히 생기지 않죠. 이분들이 뭘 해야 나한테 안정적인 소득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분들을 오토 소비자로 만든다는 거죠. 자, 오토 소비자. 이분들이 특징이 있죠. 신제품 나오면 일바로 써보고요. 체험도 하고 좋으면 회원도 등록하고 소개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토 소비자가만 있으면 우리가 오토 판매사가 되고, 내가 월 고정 200이 계속 나오면 나도 이 일 한번 알아보겠다는 사람이 생겨야 생기지 않아요? 생기죠. 그래서 오토 판매사까지 하면 완벽한 성공의 첫 관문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오토 판매사가 어떻게 되는지 그 개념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만들지 그 방법과 그 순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제품의 애용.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철저한 체험 마케팅입니다. 양심이 있기 때문에 애터미는 내가 써보고 좋은 거를 얘기하게 돼 있다. 아무리 내성적인 분이라도 내가 써보고 반하면 입을 뗀다 안 뗀다? 입을 떼게 돼 있어요. 3번. 그런데 어떤 분은요, 총장님 저는 말을 못해요. 아, 말하지 마세요. 말도 못하는 게. 말하지 마세요. 애터미는요, 내가 써보고 달라진 것을 자랑한다. 진짜로 고수는 내가 달라진 것을 자랑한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태국 갔는데 천만다행히 태국은 몸매보다 피부더라는 거죠. 태국 사람 어떤 사람 좋아해요? 막 허연 사람. 제가 허옇거든요. 제가 지나가니까 전부 다 저를 보고 피부가 왜 그렇게 좋아요? 제가 뭐라고 합니까? 화장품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러니까 내가 변해서 사람들이 입을 떼면 내 머릿속에 이런 물건 전달해야겠다, 그런 사람이 떠올라요? 떠오르지 않아요? 떠오르죠. 자, 이제 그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종이에 적는 겁니다. 그것을 명단 작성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참고할 것은 사업을 할 사람이 아니에요. 제품을 바꿨을 사람. 팁을 드리자면 유능한 사람이 아니라도 열정적이고 긍정적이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먼저 적는다. 이 명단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이 있어요. 초청 작업을 하는 겁니다. 초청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으로의 초청, 써봐. 두 번째, 세미나로의 초청, 들어봐. 자, 애터미는 이제 써봐, 들어봐, 들어봐, 써봐의 단순한 일의 반복입니다. 제품으로 초청, 써봐.
원래 쓰던 마트를 애터미로 brand changing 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아니, 애터미가 세일즈가 아닌데 왜 자꾸 애터미 제품을 전하라고 하십니까? 자, 물건을 파는 것이 최종 목적은 아니에요. 하지만 물건이 들어가면 유발되는 효과가 있죠. 체험을 합니다. 체험을 해서 관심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소개도 나오고 부업자도 나오고 사업자가 나오면서 조직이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애터미가 이 과정을 생략하고 막바로 비즈니스를 전하기에 이게 어려운 구조일까요? 쉬운 구조일까요? 어려운 구조예요. 애터미 수익 구조가 가입비 월간 유지가 없기 때문에 막바로 돈 된다 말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내가 당장의 제품에 반해요. 당장 소득이 되지 않아도 내가 제품을 바꿔 쓰더라 쓰지 않으라 쓴다는 겁니다. 회장님께서 애터미 제품을 전달하는 팁으로 특징으로 말하고 효과로 팔아라. 그 무슨 말이냐면 애터미 제품은 전문성으로 전하는 게 아니고 진정성으로 전하더라. 왜죠? 여러분, 애터미 제품이 대단한 어려운 제품을 파는 게 아니죠. 매일매일 쓰는 생필품을 파는 거예요. 여기서 팁은요, 소비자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애터미가 10년 동안 1조 원의 누적 매출을 기록한 경이로운 제품 하나 있어요. 뭔지 아세요? 좋은 헤모힘 뭐라고 전달하시겠어요? 한국원자력연구원 8년 국제 프로젝트 NK셀 사이토카인 단기 천궁백자가. 이렇게 하면 상대가 깜짝 놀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언니 이거 먹어봐. 피곤이 싹 사라져. 나 얼굴 봐봐. 탱탱하지. 앱솔루트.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아서 이 말 하겠지 하죠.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세일즈의 정의는 내재되어 있는 소비자의 니즈를 현실로 끄집어내주는 일이 세일즈라고 해요. 내재되어 있는 소비자의 니즈. 자, 그러면 내재되어 있는 소비자의 니즈, 필요성을 우리가 알려면 뭘 해야 될까요? 앉았다고 하면 막 애터미 하던 앵무새 확보 좋아요, 안 좋아요? 아니죠. 우리가 뭘 해야 상대의 필요를 알 수 있습니까? 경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더 고수는 듣고 말하고 또 뭘 한다? 상대가 말하게끔 한다는 겁니다. 뭐냐면 이거 하나 팔아서 돈벌이의 대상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고 좋은 것을 준다는 주치 같은 마음으로 애터미 제품을 전달하면 전달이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신뢰를 충분히 쌓은 사람 안에서 자, 이번 세미나로 초청을 하는 겁니다. 세미나 초청. 자, 그런데 우리 애터미 일이 특별한 왕도는 없어요. 하지만 가장 조직이 빨리 구축되려면 조직이 구축되는 현장 세미나로 앉히는 거예요. 이 초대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초대가 어려운 이유는요, 내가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초대의 양이 작거나 또는요, 평소에 쓰는 나의 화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혹시 아직도 이렇게 초대하는 분 있어요? 부담 갖지 말고 한번 시간 내주세요. 겁나 부담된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초대를 하는 3 콤보 3단계 그 팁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앞으로는 초대는 딱 깔끔하게, 당당하게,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그 다음에 끈질기게 하십시오. 당당하게. 초대를 당당하게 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30초 안에 상대를 사로잡아야 한다면 내가 유익을 주는 존재를 알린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좀 이렇게 초대하지 맙시다. 시간 있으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건 진짜 좀 하지 맙시다. 시간 없으세요? 없죠, 없죠. 여러분, 영업회사는 질문형보다 청유형이 훨씬 효과가 있다. 들어보세요. 이것 좀 건네주세요. 이것 좀 읽어주세요 하면서 스킨십하면 상대는 나도 모르게 리드를 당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석세스 초대할 때 시간 있으세요? 눈을 피하지 마세요. 눈을 피하면 상대가 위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째려보면 안 되죠. 미소, 스마일, 웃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처음 본 분한테 이렇게 얘기가 좀 부담스럽죠. 그때는요, 자, 어떻게 하냐면 양일, 택일 두 가지를 던져준다는 겁니다. 들어보세요. 월요일 좋아요, 수요일 좋아요, 수요일 좋겠죠? 수요일 좋아요, 금요일 좋아요, 금요일도 좋겠죠? 누구나 이렇게 질문을 받으면 한 번은 오게 돼 있다. 자, 보세요. 이게 이제 당당하게가 안 통하면 2번으로 내려가야 돼요. 비타민 C 하나 줄게. 이것도 안 통하여 3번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3번, 저를 따라하세요. 나 좀 살려줘. 초대는 맞춤형으로 하되 언제까지 한다? 올 때까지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세미나 오세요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제품을 사세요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누구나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거절은 피하는 게 아니고 즐기는 거예요. 무능함과 회의와 그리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뚜벅뚜벅 앞으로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공하고 싶은데 계속 거절을 피하고 하니까 시간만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밖에 나가서 거절을 한번 받아보세요. 붕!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내 안에 거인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써봐 들어봐까지 한 사람을 이제 가만히 놔두면 안 되고 계속 후속 관리를 해야 돼요. 그것을 AS를 한다고 말합니다. 제가 종종 강의에 제가 존버 정신으로 결단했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존나게 버티기만 했는지 하는데 아닙니다. 저는요, 존띠로 성공한 거예요. 존나게 뛰었어요. 제품 들어가면 써봤어 진짜로 좋지 그 얘기 해야 돼요. 내가 써봤어 진짜로 좋지 그 얘기를 안 하는 건 내 안에 확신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또 내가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진짜로 좋지 했는데 상대가 나는 모르겠는데 나는 모르겠는데 그 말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죠. 왜죠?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 많아요? 부정적인 사람 많아요? 부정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앞으로요, 나는 잘 모르겠다면 근데 하지만 그게 아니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우리가 부정적인 컴플레인의 가장 좋은 반응은요, 1번 찬성을 하는 거예요. Yes, 맞다고 하십시오. 두 번째는요, Repeat, repeat. 상대가 한 말이 똑같이 따라해라. 이걸 미러링 효과. 똑같이 따라하면 상대는 인정받았다고 해서 마음을 여는 거예요. 그리고 3번 and. 헤모힘이 너무 비싸요. 야, 네가 명품을 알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맞습니다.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명품 라인은 친절한 가격으로 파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제품이 들어간 사람한테는 이제 정보를 주셔야 돼요. 저는 아무리 애터미 사업에 관심이 없어도 내가 지속적으로 그분을 관리하면 사업자가 되었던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조지라드의 법칙 따르면 한 명 뒤에는 무조건 250명의 인맥이 있고요. 물건을 한번 써본 사람이 15배로 구매 의사가 높고요. 그리고 소개받은 사람에게 물건을 팔 확률이 10배가 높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정말 잘한 게 있어요. 저는 한 집에서 절대 10분 이상 머물러 있지 않았다는 거죠. 아, 30분 이상. 왜죠? 항상 상대방에게 내가 바쁜 모습을 보였다. 여러분, 이제 애터미가 엄청난 성공자를 배출했고 직업으로 알아보러 오는 사람의 이 물결 아래 상대한테 뜨뜻미지근한 배달의 기술을 보여야 됩니까? 열정적인 프로 사업자처럼 보여야 돼요? 그래서 끝으로 중요한 일에 대해서 오토 판매사가 되기 위한 중요한 일에 대해서 짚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꿈과 목표 설정, 여러분의 생각의 결과라는 거죠. 이 꿈이 이 애터미랑 무슨 관계가 있냐는 거죠.
여러분, 애터미는 물건을 파는 것 같지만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간절함과 소망과 자존심을 끄집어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아주 독특한 사업입니다. 자, 이 꿈에 시간을 더한 이제 목표 설정을 하셔야 돼요. 자, 목표. 수치화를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가야 될 첫 번째 목표가 어디라고요? 오토 판매사죠. 저는 그런 분에게 작은 목표를 늘려가라. 그리고 결과보다 과정의 목표를 세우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요? 보세요. 나는 무조건 5명을 만나서 거절을 받겠다 결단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목표를 우주에 외치는 겁니다. 왜? 말에는 각인력과 흡입력이 있으니까. 연말까지 오토 판매사 됩니다! 이 외침을 누가 먼저 들어요? 내가 듣고요. 뇌가 듣고요. 손발이 움직이는 겁니다. 나만의 목표가 있어야 내가 발전이 있다. 두 번째는 결의 결단을 한다는 거죠. 우리 애터미가 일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안에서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겁니다. 이에는 성공자처럼 우리가 생각한다는 거죠. 대부분의 성공자들이 긍정적으로 하겠다, 주도적으로 하겠다, 그리고 대가 지불을 서슴없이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우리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 핵심은 recruiting과 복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계속 사람이 들어와야 되고 그 사람이 머물러야 돼요. 동의하십니까? 자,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사람 좋아해요? 밝은 사람 좋아합니다. 스마일, 입꼬리 짝짝 찢어보세요. 내가 웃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애터미를 하겠다고 결단했다면 좀 기분 관리를 하세요. 기분 생각의 결과죠. 자, 자주 화가 난다. 그분은 생각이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라는 거죠. 또 언어 관리를 하세요. 아유, 기분 나빠. 그 말 내가 듣죠. 인생이 그렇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때로는 부정에 처할 수 있다는 걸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5분 이상 넘기지 말 것. 탁월한 유전자를 이기는 것은 끊임없는 좋은 마음 습관입니다. 두 번째, 주도적으로 한다. 저는 애터미가 주는 가장 큰 유익이 무점포 무자본으로 누구나 이 플랫폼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상당한 자발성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좋은 도구로 많은 사람이 아직까지 남의 사업, 너의 사업처럼 해요. 끝으로 대가 지불하겠다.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애터미가 쉬워도 성공은 쉽지 않다는 걸 인정하자는 거죠. 하지만 이 대가 지불이 우리에게 주는 엄청난 유익이 있죠. 수많은 대가 지불 다 끝나면 우리한테 뭐가 생겨요? 스토리가 생기는 겁니다.
엄청난 경험과 실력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지나고 났더니 제가 애터미에서 어려웠던 시련은 모든 것들이 엄청난 실력이 되었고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사람들은 스승님이었다는 제가 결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업 덕에 멋지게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 끝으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시스템, 세미나를 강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아니 총장님 배달하기도 바쁜데 왜 자꾸 들었던 거 또 들으라고 해요? 여러분, 내가 말하지 못하고 설명하지 못하는 건 아는 게 아니에요. 또 듣는 것은요, 지식의 축적만을 위함이 아닙니다. 계속 듣죠. 들음이 지식, 지식이 확신, 확신이 무엇으로 연결돼요? 열정으로 연결돼요. 이런 강의장은 열정, 성공 DNA가 둥둥 떠다니는 곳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축 처진 배추한테 쪼인할까요? 열정적인 반짝반짝 별한테 쪼인할까요? 이 열정 가지고 누구나 오토 판매사가 될 수 있습니다. 멋진 삶을 사시기 원하면서 저의 오토 판매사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